그러니까 기도하고 오늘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어, 리더들이 함께 모여서 영상으로 회의하고 또한 강의를 듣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 공간의 제약을 뛰어넘어서 지금 시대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나누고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들을 어, 살아내려고 노력하는 우리 리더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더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여 주시며 예배를 잘 준비하며 어, 한 영혼 한 영혼을 잘 케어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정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귀한 청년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저희 그러면 그 모니터에 그 핸드폰에 혹시 갈라디아서 강의 보이 안 보이시는 분 저한테 카톡 한 번만 넣어주실래요? 다 보이시나요? 혹시 책이 있으신 분들은요, 갈라디아서 데이 십칠 한번 펴보실래요? 십칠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벌써 많이 나갔어요. 아, 은진자매 벌써 책을 딱 펴고 있습니다. 네, 저희 지금 데이 십칠 이제 피시면 데이 십칠 나가고 그리고 이제 회의도 진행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부러 마이크를 다 끄신 거죠? 잘 들린다 싶으면 끄덕끄덕 해주세요. <laughs> 제가 혼자 말하는 느낌이 좀 있어서. 네, 제명 이제 엄지척 감사합니다. 네, 제가 먼저 읽어드릴게요. 데이 십칠 갈라디아서 오 장 칠 절에서 십이 절인데 제가 보여드린 화면 보시면서 개역 개정부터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희가 다름질을 잘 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그 권면은 너희를 부르신 이에게서 난 것이 아니, 아니니라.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느니라. 나는 너희가 아무 다른 마음을 품지 아니할 줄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너희를 요동하게 하는 자는 누구든지 심판을 받으리라. 형제들아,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한다면 어찌하여 지금까지 박해를 받으리요? 그리하였으면 십자가의 걸림돌이 제거되었으리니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아멘. 어제 갈라디아서 저희가 지금까지 쭉 봤는데 갈라디아서의 전체적인 내용이 복음에 대한 내용인 거 이제 아시겠죠? 복음을 변증하고 다른 복음을 갖고 있는 그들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주거나 또는 독려하는 메시지를 주는 내용이 갈라디아서 어, 전체적인 내용이에요. 어, 지난번까지 살펴보면 데이 십육을 보면 데이 십육의 제목이 굳건하게 자유를 누려라 라는 내용이었어요.
그러니까 진리 위에 서서 진리 외에 다른 것들에 흔들리지 말아라 라는 이야기인데, 제가 이제 갈라디아서 강의를 계속 하면서 또 갈라디아서를 읽으면서 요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와 되게 비슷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신앙적인 부분도 그렇고 어, 전체적인 부분이 많이 다운이 돼 있는 상태잖아요. 지금 지난번 설교 때도 코로나 블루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많은 분들이 되게 지쳐하고 특별히 신앙적으로는 완전히 많이 다운돼 있어요. 지금 지난주 청년부 출석률이 육십 명, 현장은 육십 명 정도 예배를 드렸고 온라인 뭐 이렇게 한 청년부 예배에는 한 이십 명 조금 더 들어오셨고 장년부 채널에도 한 이십 명 정도 들어오셔서 거의 백 명 정도가 예배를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원래 출석했던 인원에서 한 삼사십 명이 지금 예배를 안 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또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 얼마나 잘 드릴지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사실 쉽지 않은 부분이에요. 지금 전체 교계적으로도 그렇고, 어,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지금 이 어려운 시기를 팬데믹 이후에 어떤 것들을 준비해 나갈지를 많이 고민하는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갈라디아서 말씀인 것 같아요. 복음 위에 굳건하게 서서 흔들리면 안 된다. 그리고 오늘 강의 내용처럼 잘 달려가고 있는 마라톤의 경로에서 이탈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특별히 리더님들이 잘 기억하고 어, 그 말씀을 어, 그대로 살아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이제 미국에서 만든 책이다 보니까 번역을 했는데 이제 내용이 조금 간, 간주점프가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내용을 쭉 보면서 진행할 건데 일 번 문제는 조금 이상해요. 그래서 <laughs> 이 번 문제부터 보도록 할게요. 칠 절을 다시 한번 이제 새 번역 버전으로 읽어드릴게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잘 달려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한테 조금 독려하는 이제 메시지입니다. 분명 그들이 이제 다른 복음을 찾았지만 다른 복음 말고도 너희가 원래 있었던 그 복음의 능력으로 걸어왔던 내용들은 잘했다라고 칭찬을 하죠. 그들의 원래 신앙은 좋았던 거예요. 잘 달려오다가 좀 중간에 문제점이 생겨서 사도 바울이 어, 바로잡아주는 과정 가운데 있어요. 지금 리더들이 이 메시지를 잘 들어야 되는 게, 지금 우리가 이제 각자의 샘터들이 있잖아요. 샘터원들이 있잖아요. 이 샘터원들에게 여러분이 이런 조언을 해줄 수 있는 분들이 되셔야 돼요. 저도 이제 목회자도 하겠지만 여러분이 영적인 리더잖아요. 저희가 리더라는 제가 여러분에게 권한을 위임했고 하나님 여러분을 세우셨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런 독려나 이야기들은 해줄, 충분히 해줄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강의 들으면서 떠오르는, 떠오르는 샘터원들이 있을 거예요. 기억하시면서 강의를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잘 달려왔는데 그런데 누가 여러분을 가로막아서 진리를 따르지 못하게 하였습니까? 이제까지 내용을 살펴보면 다른 교사들이 등장을 하죠. 복음에 다른 것이 필요하다라고 말하는 유대 원론주의자들이 생겼던 내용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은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사역을 하다 보면 리더가 중요하다라는 말을 많이 하죠. 이제 축구 선, 축구를 할 때도 축구 감독이 중요한 것처럼 뭐 무엇을 하더라도 감독이, 이제 영화도 감독이 중요하고 누가 중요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갈라디아 교인들은요, 어떻게 보면 이제 리더십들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리딩을 하면 그대로 따라가는 야-, 양의 무리의 속성을 갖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거기에 잘못된 리더가 생기니까 그들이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지금 사도 바울은 샘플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이 어려운 상황에 오히려 리딩을 잘해주면 남들이 다 실족하고 쓰러지고 어떻게 보면 다운되는 상황에서 우리들이, 어, 리더들이 올바른 길로 잘 인도해 나간다면 그들이, 어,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방향으로 오히려 잘 나갈 수 있다. 위기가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들이 그렇게 리딩을 잘 따라가는 사람들임을 사도 바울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더 독려를 해주는 모양을 볼 수 있어요. 삼 번에 보면 소수의 거짓 교사들이 어떠한 영향을 미쳤는가. 잘 가다가 방향이 달라지게 되죠. 속도도 중요하지만 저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방향성인 것 같아요. 이제 신앙생활을 쭉 해나가다 보면 저희가 어느 순간 달려가다 보면 천천히 저희가 많이 걸어갔죠, 작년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방향을 잘 잡고 천천히 나아갔었는데 이제 이천이십 년이 돼서 이제 좀 속도를 내려고 하니까 개인적으로 이제 저희가 속도를 좀 내자, 열심히 해보자 라고 하는데 어려움이 찾아왔잖아요. 다시 한번 방향을 잘 잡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속도보다 중요한 것은 방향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속도를 내려고 했던, 지금 이제 고난주간이니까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서 이제 어제 성금요일 날 예수님에게 키스하면서 예수님이 파, 예수님을 팔아넘겼던 제자가 가룟 유다였잖아요. 가룟 유다는 열두 명의 무리 중에서 가장 속도감 있는 사람이었어요. 가장 셈이 빨랐고요. 빠릿빠릿했어요. 그런데 가룟 유다가 그렇게 셈을 하다 보니까 속도만 내다 보니까 방향을 잃어버리게 됐죠. 그런 경우들이 성경에 정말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청년 사역을 하다 보면 그런 청년들을 왕왕 발견을 합니다. 어제 저희 사모랑 이제 도림천을 걸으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어요. 이제 사모도 저에게 어 이제 사, 사역자로서 저에게 조언을 해주고 저도 사, 사모에게 사역자로서 조언을 해주고 서로 이제 방향성을 잡아주는데 많은 청년들이 과거에 지나갔잖아요. 그리고 이제 어려운 상황이 오니까 정말 오랜만에 갑자기 연락이 오는 청년들도 있고, 네, 저희한테 이제 컨택이 들어오는 청년들이 있는데 가만히 보면 속도를 냈던 사람들은 생각보다 멀리 못 갔어요. 가다가 많이 떨어져 나갔다라는 것을 저희가 발견을 했고요. 느렸는데 느리지만 점검하고 천천히 걸어갔던 어떤 리더십들은요, 누가 봐도 눈에 띄지 않았고 누가 봐도 그냥 잠잠했던 사람들인데 꾸준하게 멀리 가고 있는 것을 저희가 발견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제 어, 몇 명 청년들을 저희가 되게 축복하면서 약간 둘이 대화를 했는데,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셔야 될 것은 방향, 아니, 속도보다 방향이다. 지금 이 시기에 우리가 뭐 좌절하거나 힘들어하실 필요 없어요. 특히 팀장들이 지금 많이 있죠. 헵시바, 히솝, 소굿 여러 팀들이 있지만 여러 팀들이 속도를 내려고 했을 때 지금 스탑된 상황들이 있어요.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히솝도 잘하고 있고요. 소굿도 잘하고 있고 헵시바도 지금 엄청난 고민과 엄청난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제도 리더십들과 같이 이제 문자를 좀 주고받았는데 속도보다 중요한 건 방향이다. 지금 방향을 오히려 잘 잡으면 더 오랫동안 멀리 갈 수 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다시 한번 이야기했다라는 거예요. 그럼 사 번 볼게요. 왜 바울이 십, 십 절에서 A는 이제 상반절이라고 말씀드렸죠. 십 절에 상반절을 이야기했을까? 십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드릴게요. 어, 우리 개역 세 번역 번째로 읽어드릴게요. 나는 여러분이 다른 생각을 조금도 품지 않으리라는 것을 주님 안에서 확신합니다. 그러나 여러분을 교란시킨 사람은 누구든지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칠 절 말씀은 좀 비슷해요. 다시 한번 독려하면서 방향성을 어, 지금 저기 네, 청년이 지나가고 있어요. 제가 지금 카페 앞에서 하고 있거든요. 칠 절 상반절과 십 절 상반절 되게 비슷해요. 보시면 사도 바울이 다시 한번 갈라디아 교인들을 독려하면서 너희가 과거에 잘했었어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어, 지적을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첫사랑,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첫사랑 얘기하죠. 여러분 각자는 어떤 첫사랑을 갖고 계세요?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 어떤 열정과 어떤 열매들이 있으셨나요? 그것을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처음 예수님 만났을 때요. 예수님 인격적으로 만났을 때요. 정말 막 엄청 뜨거웠어요. 지금보다 더 뜨거웠던 것 같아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다 할 수 있을 것 같고, 다 하나님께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정말 세상의 것과 비교할 수 없는 것들을 생각을 많이 했는데, 이제 저희, 저도 나이가 먹고 저 안수도 받았고 이제 목사로 사역을 하고 있지만 처음에 그 뜨거움이 필요하다라는 생각들을 정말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너희가 잘했던 그 시기를, 그러니까 지금의 못한 상황을 기억하지 말고 잘했던 것을 다시 한번 기억을 해라 라고 하면서 독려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샘터를 다시 한번 이제 저희가 점검을 할 시기가 됐어요. 샘터 보고서를 이제 기도 제목을 이제 목사님들한테 전달해달라고 했는데 아직 안 하신 분들은 지금 강의 들으시면서 다시 한번 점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한 명 한 명, 한 영혼 한 영혼을 양떼들을 checking을 해야 되는 이유가, 그들은요, 지금 만약에 다운되고 못한 사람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들은 원래는 하나님을 만났을 때 잘했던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우리가 행동을 통해서 우리를 판단하신 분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자체를 사랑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지금의 우리의 상황이 하나님과의 어떠한 관계에 있어서 문제를 만들지 않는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시고 생각하시고, 그들 가운데 원래 하나님을 만났던 그 뜨거움을 다시 한번 불일 듯 일게 해주는, 정말 우리가 불쏘시개 역할을 해주는 역, 것들이 바로 리더십이다라는 것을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도 바울이 참 그런 역할을 잘했어요. 쓴소리도 잘했지만 때로는 이렇게 어루는 모습도 잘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부탁한 건 그거죠. 그때를 기억해서 그때처럼 해야 된다. 다시 복음 앞으로 돌아가자. 제가 좋아하는 목사님 중에 한 명이 독일의 이제 본회퍼라는 목사님이 있어요. 나를 따르라라는 책도 쓰셨고 그랬는데 그분이 어떤 얘기를 했냐면요. 어, 복음에 있어서 복음으로 돌아가야 된다라는 얘기를 자주 하셨어요. 독일이 기독교 국가잖아요. 기독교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잃어버렸을 때 많은 문제가 생겼는데 그 히틀러 정권 아래에 있을 때 얘기예요. 그 본회퍼라는 목사님은요, 나를 따라야 된다. 사도 바울이 그 얘기를 하면서 다시 우리가 복음으로 돌아가자. 그래서 값싼 복음을 얘기하지 않았어요. 값비싼 복음을 얘기했어요. 우리가 복음을 너무 값싸게 생각한다. 고난주간에 우리가 지금 어제는 성금요일을 보내면서 금식도 하셨고 여러 가지 했지만 우리가 복음이라는 걸 막 너무 누리다 보니까, 자유를 막 누리다 보니까 오히려 복음을 값싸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그거로 치달으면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값이 되게 비싸잖아요. 예수님의 피값으로 산 이 복음을 어, 기억하고 복음으로 돌아가야 된다라는 바울의 메시지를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타이틀이 제, 전 되게 좋더라고요. 여전히 다름질하라. 신앙은요, 마라톤으로 많이 비유돼요. 한 번 딱 하고 구원받고 끝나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 앞에 갈 때까지 계속해서 신앙은 달려가야 되는 부분인 거예요. 우리가 착각할 게 지금 내가 너무 좋았다고, 아니 과거에 내가 너무 잘했다고 그것이 나를, 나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는 건 아니라는 거죠. 구원은요, 마라톤입니다. 신앙은 마라톤이에요. 그래서 계속 다름질을 해야 됩니다. 계속 달려가야 됩니다. 어, 열심히 사역하다가 어느 순간 번아웃돼서 멈추는 분들도 가끔 봅니다. 열심히 하고 있다가 다운되는 분들 많이 봐요. 하지만 계속 다름질을 해야 된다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죠. 여러분도 이제 그런 분들이 있으면 옆에서 도와주고 같이 가야 된다라는, 우리가 같이라는 단어를 많이 하잖아요. 함께라는 단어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은주 같은 경우도 이제 자가격리를 하고 있고, 지금 지혜자매 같은 경우도 자가격리하고 있고, 집에서 예배드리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런 분들, 리더십들뿐만 아니라 그런 분들도 혼자 신앙생활 하지 않도록 서로 서로 이제 연락도 하시고 좀 그렇게 좀 같이 다른 박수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이제 오 장 칠 절 십이 절 내용 보면 사도 바울이 두 가지 복음을 얘기하는데, 복음이 이제 복음의 메시지는 하나인데 여기서는 두 가지로 나눠서 얘기하는 사람들이 생겼죠. 첫 번째는 이제 유대주의자들, 할례, 그러니까 법칙을 지켜야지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는다라는 것들, 내가 무엇을 해야지 하나님께서 react를 하실 것이다 라는 사람들도 그, 그들에게 있어서 복음은 무엇인가 하는 게 되는 거죠. 두 번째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제대로 믿는 사람들은 십자가 가운데 우리가 예수님이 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복음을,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가 누려지게 된다라는 두 가지가 지금 갈라디아 교회에서 갈린 거예요. 바울은 그 중에 어떤 것을 전할까요? 당연히 십자가 복음을 전합니다.
이번 주가 부활주일인데 십자가 복음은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우리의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다 하셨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것들이 실제로 이루어진 것들을 저희가 기뻐하는 시간이 부활주일이에요. 사도 바울은 그것을 선택하는 거죠. 사도 바울은 두 가지 다 누렸던 사람입니다. 할례, 할례자였죠. 로마 시민권이었, 시민권자였고, 그리고 유대인들 중에 유대인이었고, 가말리엘 문하생이었고, 정말 누구보다 율법을 잘 지켰던 그가 그것이 복음이 아니다 라는 것을 깨닫고 나서 십자가 복음으로 나아간 것처럼 우리가 행동을 통해서 무언가 하려는 주변에 뭐 그런 고민이 있는 분들이 있다면 우리가 진짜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바울이 어떠한 것을 느끼는가 한번 어, 육 번을 봤으면 좋겠는데요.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 밑에 바울은 말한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바울은 말한다. 이 거짓 교사들은 할례로 신체 일부를 잘라내는데 혈안인데 차라리 그 거짓 가르침을 다 잘라내라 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이제 할례라는 부분이 신체의 일부를 잘라내서 하나님께 드리는, 그리고 자신의 몸을 드린다라는 표현인데 신체 일부만 잘라내는데 그, 그 행동에만 몰입되어 있고 어? 오히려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놓쳐버렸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좀 세게 말하죠. 거짓 가르침을 잘라내라. 우리 청년부 가운데 그런 이제 고민이나 그런 어려움이 있다면 다 잘라내셨으면 좋겠어요. 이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정말 많은 연락을 받거든요. 이제 예배 드리면 안 되지 않습니까? 라는 부분부터 시작해서 정말 다양한 막 유튜브에 도는 것들도 뭐 권사님들도 보내주시고 청년들도 보내주시고 정치적인 색깔도 막 보내주시고 그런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저희가 다 잘라내고 복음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고난주간에 정말 그런 이 코로나에 대한 뉴스 찾아보고 이런 거는 열심히 하지만 우리가 얼마나 말씀 가운데 돌아갔는지 다시 한번 보면서 신앙을 잘 지켜나갔으면 좋겠어요. 사도 바울이 얘기했던 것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본질로 돌아가라. 그리고 너희 가운데 그 복음을 누려라 라는 것들을 이야기했다는 거죠. 이제 적용 부분을 좀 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좀 다 같이 한번 보시고 나서 여러분이 어, 마이크 다 키셔도 돼요. 마이크 키시고 각자 좀 나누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는데요. 타자로 치셔도 돼요. 타자로 치셔서 채팅방에 올리셔도 되는데 우리 공동체 가운데 복음 외에 다른 것들을 고민하는 부분이나 아니면 내가 그런 고민을 했던 부분들이 있다면 어, 좀 나눠봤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우리가 스스로 우리 스스로가 어, 지금 내가 되게 잘 가고 있어 라는 어, 착각에 빠져 있을 수 있어요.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이 그랬어요. 지금 우리는 원래 복음을 잘 지키다가 플러스 알파까지 잘해 라고 생각했었지만 사도 바울은 이탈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우리가 진짜 본질상 우리 청년들이 나아갈 방향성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고민하는 시간 오늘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 듣고 혹시 좀 어, 나누고 싶은 거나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 있으면 타자로도 괜찮고요. 마이크 키셔도 되고요. 같이 좀 나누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한 일, 이 분간 고민해 보시고 나눠볼게요.
저부터 나누면 아무도 안 나눠서 어, 저부터 나누면 이 타이틀이 전 되게 저한테 탁 와닿는 것 같아요. 경로 이탈 금지. 이제 내비게이션을 켜고 어딜 막 가면 잘 간, 제가 익숙했던 길인데도 막 경로가 어, 이탈되었습니다. 이런 경우들이 많죠. 어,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그리고 어, 말씀을 준비하면서 되게 익숙하잖아요. 저에게 있어서는. 근데 어, 이 갈라디아 말씀을 보면서 내가 제대로 된 경로로 가고 있는 거 하나님이 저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복음에 되게 익숙한 한 주를 보냈고 어, 복음에 되게 익숙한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어떻게 하면 좀 더 좋은 유튜브를 만들까, 아니면 조금 더 어, 어떻게 보면 윤택한 청년부를 만들까에 대한 고민은 되게 많았는데 생각보다 복음에 대한 본질에 대한 고민이 적지 않았나, 저 스스로가 좀 돌아보는 어, 시간이었어요. 혹시 또 나누고 싶은 분 마이크를 켜시고 나눠주시고 타자로 치셔도 돼요. 네, 지금 여섯 명만 화면이 켜있기 때문에 여섯, 여섯 분 다 나눠주세요. 네, 웃고 있는 준영자매부터 나눠주세요. 마이크를 켜주시고.
아, 이런. <laughs> 음, 저는 계속 다름질하라는 부분과 샘터원들에게 그렇게 바울이 얘기하는 것처럼 독려하고 권면해야 된다라는 부분이 좀 많이 와닿았어요.
음.
네. 왜냐면 점차 이제 우리가 뭐 카톡으로만 소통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도 어느 순간 개인톡은 그래 답장이 오니까 하면서 개인톡으로 하다가도 마지막에 의례적으로 기도 제목을 묻기 위해서 내가 이것을 하는 건지에 대한 고찰을 하면서도 아니지, 그래도 이, 이 삶에 궁금, 이 친구의 삶이 궁금하니까 개인톡을 하는 거야 라고 저를 <laughs> 다독이면서도 그러면서 어느 순간 단체방에 무엇을 올리는 게 좀 두려워지는 거예요.
음, 음.
뭔가 아무도 답장을 달지 않고 저 혼자 뭔가 이야기를 하는 게 저도 사실은 달갑지 않고 어느 순간 내 안에 쓴뿌리가 남는 느낌?
음.
아, 뭐 이들은 아무, 아무 답장도 하지 않을 텐데 뭐 그냥 이렇게 하면서 그래서 제가 어느 순간 좀 상처를 받는 느낌이 들어서 그냥 아무 말도 안 하는 게 낫나?
음, 음. 음.
하는 생각이 이번 주에 들더라고요.
음.
아이고.
그래서 사실 저희 제 그 리더들, 목장 안에 있는 리더들한테도 기도 제목을 받기가 되게 꺼려지는 거예요.
어, 뭐, 완전 공감 가요.
사실 힘들다고 말한, 예, 힘들다고 말한 친구들도 있었고 하니까 아, 이 리더들도 쉽지 않겠다, 이 센터장들도.
음.
그래서 각자 개인 카톡을 얼굴 보고 하면은 좀 더 되게 그냥 자연스럽게 이야기가 나오는 걸 테도 그냥 말을 하는 것 자체가 되게 의례적으로 하게 되는 느낌이라서 그 부분에 대한 고민이 한 주 동안에 좀 컸었어요.
맞아, 맞아.
음.
많은 리더분들이 이런 비슷한 고민을 할 것 같아요.
음.
은진이는 어때? 은진자매도 한번 마이크를 켜주실래요?
저는 되게 음, 이걸 들으면서 아, 뭔가 내 얘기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갑자기 확 찔리는 거예요. 되게 이번 주에 되게, 되게 답답한 것도 되게 많았고 그랬는데 지금 도, 그때 기도하면서 받은 응답은 제가 되게 뭔가 기도도 나는 그래도 내가 정한 시간만큼 그 이상을 하고 한 명 한 명을 위해서 기도를 난 하고 있어.
음, 음.
그리고 아침마다 난 큐티를 하고 있고 난 집중해서 잘 하고 있어. 약간 나는 잘 하고 있어. 이거를 자꾸 하다 보니까 그래 나도 어느 정도 신앙생활 잘 하고 있지. 이럼에도 이런 상황에도 혼자 약간 혼자서 약간 만족감을 계속 가지고 있었던. 근데 그냥 만족에서 좀 넘어가서 조금 아니라고 조금 이거 이런 행위에 대해서 아, 난 잘하고 있어 이렇게 생각을 어느 순간 하고 있다 보니까 언젠가부터 조금 힘든 거예요.
음, 음.
이걸로부터 좀 교만이 나오니까 이제 회사에 가서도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그 잣대가 되더라고요. 저 사람은 믿는 사람인데 왜 우리한테 저렇게 상처를 내는 말을 하고 왜 저렇게 믿는 사람답지 않게 하지?
음, 음.
근데 생각을 좀 기도를 해보니까 아 이게 제 문제였더라고요. <laughs> 조금 교만해지고 뭐 뭔가 자꾸 잘 안 되고 되게 엉켜 있었는데 아 이게 결국은 뭔가 이 십자가에 대해 약간 다른 말일 수 있는데 결국은 제가 내가 하는 게 아니라는 걸 하나님한테 호되게 혼났거든요. <laughs> 이번 주에 그래서 십자가 의미를 같이 묵상하면서도 아 십자가 의미도 내 죄를 내가 할 수 없던 것처럼 내 모든 생활 속에서 나는 할 수 있는 게 없고 하나님이 하시는 건데 뭔가 내가 좀 교만하고 내 행위로부터 나오는 그것들을 자꾸 내 노력을 쫓아가니까 괜히 뭔가 나만 혼자 열심히 하는 것 같고 괜히 지치고 그랬던 것 같은데 지금은 좀 괜찮네요.
음. <laughs> 음. 음. 음.
<laughs> 그래서 뭔가 그런 기도 제목을, 그런 기도 응답을 받고 나서 또 오랜만에 일주일 만에 이 들의 행위의 어떤 그런 걸 보니까 찔렸어요.
음.
들으면서 <laughs> 이상입니다.
네. 은, 은주자매는 카톡창, 그 창에, 채팅창에 올려줬는데 신앙생활은 마라톤이라는 이야기가 더 와닿는 요즘인 것 같아요.
엉망진창이네요.
특히나 어수선하고 어리, 어지러운 때를 보내고 있는 지금 우리가 다른 것들에 주의를 빼앗기고 있지 않은가 생각해보게 되었어요. 그런데 결국 다시 복음으로 돌아간다 하는, 돌아가야 한다는 것, 역시 복음, 결국 복음, 이렇게 얘기해줬네요. 네, 슬기자매도 네, 어, 막 올라옵니다. 네, 지금 이어폰만 끼고 계신 분들이 있어서 제가 읽어드릴게요. 슬기자매는 신앙에 있어서 가로막힌 것, 멈춘 것이 잠시 쉬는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저한테도 샘터원들에게도 합리화를 하려는 것들이 있었는데 신앙에서의 멈춤은 방향을 잘못 틀고 경로를 이탈하는 걸 다시 깨닫고 진짜 진짜 열심히 끊임없이 다름질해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어, 재명 형제는 열심히 지금 알바하면서 <laughs> 교회 가지 못하고 인터넷으로 혼자 예배를 드리고 혼자 신앙, 신앙을 지켜나가야 하는 그런 시간들이 많아지면서 점점 혼자만의 신앙을 생, 신앙생활을 하는 것 같고 샘터원들에게 신경을 더 못 썼는데 함께해야 오래 달릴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고 나도 공동체에서 힘을 얻어야 하고 그 힘을 샘터원들에게 더 쏟아야 한다는 거룩한 부담감을 갖게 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또 미경자매는 약간 모니터가 나왔다가 잠깐 들어가서 제가 또 읽어드릴게요. 저도 어제 기도회를 마치고 기도하지 않은 죄를 많이 회개했습니다. 나 한 사람부터 기도를 하기를 원하신다는 말씀이 저를 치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목, 목장에서 함께 하고 싶은 것이 생겨서 이야기를 나눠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요즘 많이 생각하는 것이 내가 십자가를 아는 것을 믿는다고 착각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을 이번 고난주간 한 주를 통해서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어제 천로역정 영화를 보면서도 다시 내가 그 좁은 길에서 어디쯤 서 있는지 돌아보게 되어 차라리 감사한 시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십자가를 믿는 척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느끼는 척 하자, 하지 않고 솔직하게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를 다시 처음부터 맺어가고 싶습니다. 두서없이 쓰게 됐는데 이 시기를 통해 한 가지 확실해진 건 저는 하나님의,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고 싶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달려가고 싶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네. 이 마음이 다 비슷하실 거예요. 성민 형제는 요즘 어때요? 대화할 수 있어요? 어, 네.
들리나요?
네, 들립니다.
들립니다.
아, 저 카페라 가지고
아, 그래요? 그럼 타자로 쳐도 돼요. 쳐서 주시면,
아, 그냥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네네, 얘기해보세요. 귀를 잘 이렇게 이어폰 잘 듣고.
아, <laughs> 아, 네, 저도 이제 똑같이 준영 누나 뭔가 비슷한 마음인데, 특히 저는 새가족 이제 목자장을 맡고 있다 보니까, 이제 다른 샘터들은 그냥 단톡방이라도 있고, 이제 그런 식으로 뭔가 연락을 할 수 있는데, 뭔가 새가족한테는 문자를 계속 보내야 된다는 게 뭔가 부담스럽기도 하고, 또 기도 제목을 계속 묻기도 뭔가 애매하기도 하고, 또 어떻게 뭔가 새가족에게 연락을 지속적으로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이렇게 예배를 많이 못 나오고 있으니까 그렇게 유지해야 될지 항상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계속 고민을 하다 보니까 연락도 어떻게 보면 자주 못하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새가족 목자장으로서 역할을 잘 못하고 있지 않나, 약간 경로를 이탈한 느낌이 없지 않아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요즘 그런 생각 좀 많이 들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맞아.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근데 저, 저희가 이제 같이 강의 들은 것처럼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계속 이제 저도 그런 고민을 많이 해요.
그렇습니다.
저도 연락을 이제 막 돌리면 저한테도 답장 진짜 안 하거든요. <laughs> 여러분이 제가 유튜브 올려도 네, 안 보시는 것도 많이 알고 있고요. <laughs> 그래도 제가 꾸준히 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은요, 한 명이라도, 어, 한, 그, 이제 소위 말하는 목자가 양을 돌보는 것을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그게 하나님의 법칙이에요. 하나님의 방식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문자하면서 아, 이거를 또 안 읽고 어, 그러면 어떠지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 당연히, 당연히 할 수밖에 없어요. 또 허탈감이 들 때도 있고 그런 문자 보냈을 때 이제 교회에서 뭐 전체 문자 이런 거 보내면 연락하지 마세요 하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오해하는 분들도 많고, 제가 이제 우리끼리니까 지난주에 이제 모 형제님이 교회를 이사를 가서 교회를 옮겨야 되는 상황이 됐는데 제가 이제 파이브지 핸드폰으로 바꿔서 가끔 파이브지가 막 먹통이 될 때가 있어요. 제가 중간에 포지로 바꾸고 이렇게 하는데 연락이 안 왔는데 어, 연락을 했는데 왜 안 받으시냐? 약간 이렇게 화가 난 상태로 <laughs> 저한테 연락한 청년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잘 설명을 해줬는데 이런 경우가 엄청 비일비재하게 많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고난 받으실 때, 사도 바울도 사역할 때 이런 일들이 많았는데 그게 여러분에게 오히려 꾸준함을 주고 지금 성민 형제나 준영 자매나 아마 모든 리더들의 고민들이 비슷할 텐데 하나님이 그 상황에서도 우리 가운데 메시지를 전달해 주시고 또한 듣는 누군가는 그 메시지 하나로 죽고 사는 문제가 결정될 수도 있어요. 영에 대한 부분도 그렇고 육에 대한 부분도 그렇고 그래서 여러분이 잘하고 계신다라는 응원을 꼭 해드리고 싶었고요. 혹시 지금, 어, 이제 더 공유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여기 밑에 창에다가 채팅창에다가 같이 남겨주시면 저희가 같이 공유하면서 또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어, 이 내용들을 기초로 저희가 이번 주